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주 like 리턴즈의 DJ 나영인입니다. 미지의 세계인 우주. 여러분은 우주의 모습을 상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우주는 너무나도 넓고 광활해서 상상의 나래가 무궁하게 펼쳐질 것 같은데요. 그럼 오늘 라디오를 통해 머릿속으로 우주의 발자취를 조금씩 따라가 보길 바랍니다. 그럼 우주 like 리턴즈 지금 시작합니다.
사라지지 마. 큰 존재니까.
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험 기간을 열심히 지나왔더니 이제는 과제를 해치우느라 바쁘시죠? 요즘은 또 더워지네 하면 추워지고 춥나 하면 다시 더워지고 날씨마저 사람 마음을 참 어지럽히네요. 요 며칠이 지나고 당분간은 비 소식 없는 맑은 날이 계속되더라고요. 오늘 다룰 별자리는 요즘처럼 하늘이 맑은 날 고개를 올려다보면 보기는 힘들겠지만 저희 애청자분들이 바로 떠올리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지난화에 이야기 나누었던 까마귀 자리, 다들 기억하고 계실까요? 오늘의 이야기는 까마귀의 친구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아직 감이 안 잡히시죠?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하늘의 무법자 독수리입니다. 까마귀 자리에 이은 독수리 자리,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바로 이야기 시작하도록 할게요.
Yeah. 꾸미지 않아도 괜찮아 what.
그럼 독수리 자리에 대한 모든 것을 파헤쳐보는 시간, TMI of 독수리 자리 코너 바로 시작해볼까요? 독수리가 날개를 펼치고 있는 형상의 독수리 자리는 앞서 백조자리, 까마귀 자리와 더불어 여름 저녁 하늘에서 볼 수 있으며 북쪽 하늘의 천적도 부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밤하늘에서 22번째로 큰 행성이기도 해요. 독수리 자리의 알파성은 알타이르로 세 개의 별로 이루어진 삼중성계이며 겉보기 등급은 무려 0.77등급입니다. 아주 많이 밝다는 걸 바로 아실 수 있어요. 이는 무려 태양보다 약 8배 정도 더 밝다고 합니다. 그리고 태양의 1.8배의 질량을 가지고 있어요. 알타이르는 매우 빠르게 회전하기 때문에 구형의 모양이 아니라 극지방에서 평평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 별은 또한 비교적 빠르게 하늘을 가로질러 움직여요. 5000년 후에는 약 1도씩 바뀐다고 합니다. 그런데 알타이르, 어딘가 익숙한 이름이지 않나요? 6화의 백조자리 편에서 여름철 대표적인 길잡이별로 불리는 여름철 대삼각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여기서 여름철 대삼각형을 이루는 대표 별자리 3개로 백조자리의 데네브, 거문고 자리의 베가, 마지막으로 독수리 자리의 알타이르를 언급했던 기억이 나네요.
0.77등급의 별이라면 길잡이별을 이루는 대표 별자리가 될 만하죠. 또한 알타이르는 은하수 건너편의 직녀성과 맞은편에 놓여있는 밝은 별이어서 견우성으로 불리기도 하지만 직녀와 함께 견우에 속한 별자리로 사실상 견우 별자리는 아니라고 해요. 하지만 우리나라에는 7월 7석의 전설이 내려오고 있죠. 은하수를 사이에 두고 거문고 자리의 직녀성과 독수리 자리의 알타이르가 마주하고 있는데 이가 견우와 직녀의 7월 7석의 이야기로 해석되고 있답니다. 진짜 견우성은 염소 자리의 다비흐라고 해요. 또 독수리 자리는 동아시아의 별자리로는 새 장군을 의미하는 하고 별자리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이야기 마저 하도록 할게요.
마지막 너를 눈에 담고 인사를 전해.
노래 듣고 왔습니다. 독수리 자리에도 다른 별자리들과 마찬가지로 여러 설화들이 존재하는데요. 독수리 자리의 그리스 로마 신화 이야기를 전하기에 앞서 잠시 언급했던 우리나라의 7월 7석 전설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아버지인 천제의 명령으로 옷감을 짜고 있던 직녀라는 공주는 은하수 서쪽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강 건너에 사는 소치는 견우와 서로 사랑하게 되어 결혼한 뒤 자신의 일들은 뒤로 한 채 둘만의 시간을 보내게 돼요. 몇 번의 주의를 주었으나 그들이 계속 이를 게을리하자 천제는 매우 화가 나게 되죠. 그리하여 직녀와 견우를 불러 은하수의 양쪽에 갈라놓고 1년에 한 번만 만나도록 허락해주게 됩니다. 그날이 바로 음력 7월 7일이에요. 이에 은하수 때문에 서로 만날 수 없어 그들이 흘리는 눈물로 지상에 비가 내리게 됩니다. 이를 불쌍하게 여긴 까치들이 다리를 놓아주게 되면서 서로는 만날 수 있게 되고 그들은 더 이상 눈물을 흘리지 않게 되었다고 해요. 저는 견우와 직녀 이야기는 마냥 슬픈 이야기라고만 생각했는데 이렇게 보니 본인들의 책임을 게을리한 자들에게 내려진 마땅한 처벌 같기도 하네요. 몇 번이나 주의도 받았다니 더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이거 무조건 여러 방향의 의견이 나올 것 같은데 다들 꼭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바로 이어서 그리스 로마 신화에 대해서도 알아볼까요? 독수리 자리도 제우스와 관련이 있어요. 옛 트로이에 가니메데스라는 미소년이 있었습니다. 그의 아름다움이 어떤 미녀보다도 뛰어나 그 소문이 하늘에까지 퍼졌다고 해요. 가니메데스의 소문을 들은 제우스는 독수리로 변신하여 트로이로 날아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대산에서 양을 쫓던 가니메데스를 보고 그 아름다움에 첫눈에 반하고 말아요. 그리고 가니메데스에게 영원한 젊음과 생명을 주고 신들의 연회에 참석하게 하여 신의 술, 넥타르를 술잔에 주는 역할을 맡깁니다. 여기서 제우스가 변신했던 독수리가 별이 되어 독수리 자리가 되었다고 해요.
여담으로 가니메데스는 이후 제우스의 총애를 받아 황도 12궁 중 첫 번째 별자리인 물병자리가 되었다고 합니다. 고정관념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제우스의 마음을 빼앗은 인물이 소년이라는 점도 신선했고 가니메데스의 이후가 황도 12궁의 물병자리와 연결된다는 것도 너무 신기하네요. 이번 우주 like: 리턴즈는 황도 12궁을 제외하기 때문에 항상 생소하고 새로운 별자리를 다루게 되는데 익숙한 이름이라 반갑기도 하고요. 그럼 노래 듣고 와서 다음 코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만 찾았는
독수리 자리에 관한 이야기 놓치지 않고 다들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지금부터는 이 많은 이야기를 오늘의 해시태그로 간단히 정리해보고 그에 따른 노래를 추천하는 Playlist of Hashtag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독수리 자리는 여름철 대삼각형을 이루는 대표 별자리 3개 중 하나로 언급된다고 이야기했었죠. 독수리 자리는 알파별인 알타이르를 포함해 여러 개의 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은하계 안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길잡이별에 포함되는 알타이르를 제외하고도 베타별, 감마별, 에타별이 모두 밝은 별에 속해요. 소형 천체 망원경으로도 관측이 가능한 정도죠. 이를 토대로 선정한 오늘의 첫 번째 해시태그는 해시태그 관측입니다. 많은 별자리를 다루면서도 소형 천체 망원경으로 쉽게 관측이 가능하다고 언급된 별자리는 본 적이 없었어요. 평소 하늘에서 거의 볼 수 없는 독수리가 별자리로는 가장 쉽게 관측할 수 있다는 게 아이러니하면서 재밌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해시태그와 묶어서 기억하고 관측해 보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해시태그 관측과 관련된 오늘의 첫 번째 곡은 무엇일까요? 바로 코난 그레이의 Hither입니다. 어둡고 조용한 밤, 가만히 밤하늘의 별을 올려다보는 모습이 잔잔한 기타의 선율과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어요. 쏟아질 듯 별이 많은 곳에서 모닥불과 통기타 조합은 반칙 아닌가요? 별을 관측하면서 느낌 내기 딱 좋은 곡입니다. 그럼 코난 그레이의 Hither 듣고 와서 두 번째 해시태그 소개하도록 할게요.
Would you ever kiss me?
방송 우리들의 소리 동아대학 방송.
노래 듣고 왔습니다. 저는 벌써 별이 가득한 밤하늘을 보고 온 것 같은 기분인데요. 그럼 어서 두 번째 해시태그도 소개해 드릴게요. 저는 이번 이야기가 그리스 로마 신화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전설도 같이 소개할 수 있어서 너무 유익했던 것 같아요. 지구 어느 곳에서나 볼 수 있는 별자리인데 신화 같은 우리나라의 이야기도 들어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늘 했거든요. 이를 토대로 선정한 오늘의 두 번째 해시태그는 해시태그 이야기입니다. 사실 저는 견우와 직녀 이야기는 알고 있었지만 이번 별자리와 연관이 있는지는 몰랐거든요. 또한 이야기와 별자리는 알았어도 견우성이 정확히 어떤 별을 의미하는지는 몰랐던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오늘의 별자리가 담고 있는 전통적인 이야기와 사람들이 모를 수 있는 부분들까지 유익한 이야기 보따리를 풀어본 느낌이라 이야기라는 해시태그를 선정해 보았습니다. 이어서 해시태그를 따라 선정한 두 번째 추천곡은 아이유의 드라마입니다. 동화 같은 이야기를 풀어놓은 듯한 가사와 귀에 익은 멜로디가 이야기 보따리를 연상시키는 것 같지 않나요? 그럼 아이유의 드라마 들으면서 오늘의 라디오 마무리할게요.
단조로 바뀌던 배경음악.
오늘 이야기 나눈 독수리 자리편. 두 주제 연속으로 같은 종류의 별자리를 다루어 청취자분들이 쉽게 기억하실 수 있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해봤는데 재미있는 시간이었길 바랍니다. 오늘의 라디오를 다시 듣고 싶으시다면 유튜브와 다우미디어센터 홈페이지를 방문해주세요. 지금까지 제작과 송출의 황수빈 PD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우주라이크 리턴즈의 DJ 나영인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큰 존재니까 Let it shine.
어쩜 이 밤의 표정이 이토록 또 아름다운 걸.